오늘의 운세는 바로 수뢰둔입니다. 새로운 시작 앞에서 복잡하게 얽힌 혼돈의 기운이 감도는 하루네요. 뭔가 시도하려 해도 쉽게 나아갈 수 없는 이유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조급해 말고 잠시 멈춰서서 상황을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에너지 레벨이 불안정한 하루가 예상됩니다. 초반에 여러 장애물과 마주할 수 있지만 이는 실패가 아닌 중요한 조정의 신호입니다. 오늘 하루는 인내심을 갖고 침착하게 대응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네요. 금전운은 지출이 늘어나거나 계획이 어긋날 수 있으니 투자나 큰 소비는 자제하고 현금 흐름 관리에 집중하세요. 직업운은 새 시도는 좋지만 성급히 밀어붙이면 손실이 따르니 속도 조절이 필요합니다. 애정운은 어색함이나 오해가 생기기 쉬워요. 싱글은 첫인상에, 커플은 사소한 말에 주의하세요. 건강운은 스트레스성 피로가 누적되기 쉬우니 충분한 수면과 휴식으로 몸과 마음의 균형을 꼭 잡아주세요. 오늘의 가장 중요한 주의점은 조급함이 손해를 부른다는 사실. 오늘은 준비하는 날임을 인정하고 차분하게 보내세요. 편안하고 실용적인 스타일, 차분한 톤의 패션이 마음의 균형을 찾아줄 겁니다. 지금의 혼란을 슬기롭게 넘기면 이후의 흐름은 오히려 더 단단해지고 긍정적으로 변화할 거예요. 포기하지 마시고 기본부터 다시 정리하며 미래를 위한 견고한 토대를 다지는 하루로 만드세요.